잘 들어주세요. 눈을 깜박이지 마시고 방심하지 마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음을 활짝 열 준비를 해두십시오. 제가 지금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방법이 아닙니다. 부후와 우리의 관계를 형성해온 숨은 힘들을 탐험하는 여정입니다. 이 의식은 대대로 전해 내려온 비밀 의례로 지금은 여러분께 명확하고 이해하기 쉬운 한국어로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돈이 바닥났을 때 느꼈던 절박함이나 기회를 놓쳤을 때의 답답함을 한 번이라도 느껴본 적이 있다면 이 이야기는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일상을 넘어 마음과 영혼, 그리고 피부까지 변화를 경험할 준비가 되셨나요? 오늘 당신은 새로운 자신을 만날 초대장을 받은 것입니다. 어두운 새벽녘의 빛이 커튼 사이로 은은히 스며드는 조용한 방을 상상해 보세요. 또는 밤의 고요함이 벨벳 담요처럼 당신을 부드럽게 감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작은 나무 탁자 앞에 앉아 손에는 단순한 펜이 아닌 석양의 붉은 빛처럼 빛나는 붉은 펜을 쥐고 있습니다. 만약 붉은 펜이 없다면 파란색이나 초록색 펜도 괜찮습니다. 그 색들이 가진 진동은 조금 더 부드럽지만 확신을 가지고 쓸 때에는 여전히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이 의식에 필요한 것은 잉크의 색이 아니라 당신의 의도입니다. 먼저 숨을 고르게 가다듬어 보세요. 깊이 숨을 들이마시며 바닷물이 밀려오듯 폐를 가득 채우고 천천히 내쉬어 가슴이 편안해질 때까지 반복합니다. 이 호흡은 단순한 준비 운동이 아닙니다. 의식의 집중력을 불어넣어 깨어있는 의식과 잠재의식 사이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서양의 스토아 학파 저널링이나 현대의 mindfulness 명상에서도 호흡은 외부의 혼돈과 내면의 고요함을 잇는 핵심 요소로 여겨지지요. 오늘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의식을 한층 더 깊은 영역으로 인도할 겁니다. 이제 왼손목을 들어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세요. 문화권을 막론하고 왼쪽은 받아들이는 통로로 여겨집니다. 준비한 펜으로 손목 위에 숫자 위부를 첫 번째로, 그 다음 잇 뒤를, 마지막으로 연고를 순서대로 써 내려갑니다. 한 획 한 획 그을 때마다 잉크 자국이 은은하게 빛나며 잠들어 있던 에너지가 깨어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것은 단순한 잉크가 아닙니다. 가능성의 문을 여는 부호이며 당신 안에 잠들어 있던 힘의 열쇠입니다. 왜 하필 5대 2형인가요? 궁금할 수 있습니다. 수비학, 에슈 미주에에서는 숫자가 단순 셈이 아니라 집단적 의미를 지닌 원형, archetype이라고 봅니다. 2번은 변화의 맥박, 자유, 이동, 새로운 지평을 향한 불굴의 충동을 뜻합니다. 반복되는 일상에 갇혀 잠재된 야망을 느껴본 적이 있다면 5가 그 불씨를 당겨줍니다. 2는 균형과 조화 관계 속에서 피어나는 풍요를 가르칩니다. 풍요는 고립된 순간에만 오지 않습니다. 타인과 세상, 그리고 내면의 더 높은 자아와 어우러질 때 비로소 진정한 풍요가 찾아옵니다. 영은 순수 가능성의 원형, 모든 것이 태어날 수 있는 빈원, 무한한 씨앗의 터전이지요. 5, 2, 0는 이렇게 변화와 조화가 무한한 가능성 위에서 만나 새로운 창조로 이어지는 역동적 흐름을 나타냅니다. 피부에 숫자를 쓰는 것만으로 어떻게 현실이 바뀔까요? 라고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무의식 중에 패턴을 탐색하는 존재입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비교적 단순한 의식 행위라도 뇌 신경망의 강력한 앵커로 작용한다고 합니다. 명확한 의도를 담아 행위를 반복할 때 잠재의식은 이를 인식하고 목표 달성을 지원하는 방향으로 신경 연결을 재구성합니다. 손목에 새긴 숫자는 깨어있는 의식과 깊은 잠재의식을 연결하는 상징적 토템이 되는 것이죠. 눈이 숫자를 마주칠 때마다 당신은 풍요를 초대하겠다는 결심을 떠올릴 겁니다. 이제 안내자이자 동반자를 불러보겠습니다. 유대 기독교 신비 전통에서는 대천사 우리에루 유리엘을 하나님의 빛, Light of God으로 칭합니다. 그리스어 아르치는 최고위를, 안젤로스는 메신저를 의미해 아칸젤은 천상계 최고위급 메시지 전령입니다. 우리에르는 지혜의 빛을 비춰 의혹의 안개를 걷어내는 역할을 맡고 있지요. 중세의 여러 문서에서는 가브리엘, 미카엘, 라파엘과 함께 신성한 진리를 비추는 수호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우리에르의 빛을 당신의 재정 여정에 초대할 것입니다. 눈을 감고 왼손을 하늘로 향해 들어 올려보세요. 그리고 다음 문장을 부드럽지만 확신에 차서 3번 되풀이해 말합니다. 대천사 우리에르여, 통찰의 수호자여, 지금 이 자리로 당신을 부릅니다. 제 길을 황금빛으로 비추시고 풍요의 흐름을 제 삶으로 인도해 주소서. 한번 외칠 때마다 우리에르의 존재가 당신을 감싸 안는 것을 느껴보세요. 마치 해돋이 첫 빛이 머리 꼭대기에서부터 심장, 팔, 그리고 손바닥으로 흘러드는 듯한 따뜻함을 상상하며 그 감각을 온몸으로 받아들입니다. 이 시각화는 단순한 환상이 아닙니다. 과학자들이 입증했듯 생생한 상상은 실제 감각 경험과 동일한 뇌 영역을 활성화합니다. 확신을 가지고 그 내면의 장면을 그려보세요. 피부 아래에서 전해지는 전류 같은 가능성에 떨림이 느껴질 만큼 생생하게요. 우리에르의 빛을 온전히 받아들였으면 이제 말의 힘을 빌려봅시다.
베다인도의 만트라도, 일본의 짧은 하이쿠도, 네이티브 아메리칸의 노래, 길도 모두 소리가 창조의 에너지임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언어가 현실을 형성하니까요. 그래서 세 가지 구절을 각각 세 번씩 손목을 살짝 만지며 마음속 의도를 말에서 피부로, 생각에서 물질로 전합니다. 첫 번째는 동양 문화의 쌀이 지닌 풍요의 상징을 살린 표현으로 영어로는 Money flows like a river of grain. 두 번째는 무의식 속 공포의 사슬을 풀어내는 선언 I release the chains of fear around my wealth. 마지막은 지금 이 순간의 간절함을 담은 문장 I need money now and it arrives. 각 문장마다 손목에 가볍게 손끝을 대고 천천히 그러나 단호하게 반복하세요. 마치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듯 당신의 의도를 우주에 던져 물결을 일으킨다고 상상하며 모든 문장이 끝나면 손을 내리고 눈을 뜨거나 움직이기 전에 잠시 정적을 음미하세요. 여운 가득한 고요 속에서 마음속으로 우리엘의 황금빛 오라가 여전히 당신을 감싸고 있는 걸 느껴봅니다. 준비가 되면 조용히 감사합니다 라고 속삭이며 이 의식과 우리엘의 인도 그리고 자신의 용기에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하지만 어떤 의식도 그것만으로 현실을 바꾸지는 않습니다. 의도와 행동이 만날 때에야 비로소 부부창가 구체화됩니다. 그래서 저는 세 가지 간단하지만 강력한 실천법을 제안합니다. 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나는 풍요를 받을 자격이 있다. 재물은 자연스럽게 내게 흐른다. 라고 말하는 affirmation affirmation. 하루에 5분씩 이상적인 재정 상태를 감각적으로 생생히 상상하는 visualization. 그리고 매일 밤 세 가지 감사한 일을 적되 그중 하나는 반드시 재정과 관련된 것으로 하는 감사일기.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면 잠재의식이 새로운 패턴을 받아들여 당신의 행보를 돕기 시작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언어의 미묘한 차이에 관해 덧붙이자면 베트남어 원어 빼 티앵 리앵 청 나루코도 이 주는 무게감과 경건함이 있습니다. 영어 Sacred Code도 충분하지만 조금 더 기독교적 뉘앙스가 짙어집니다. 마음에 와닿는다면 당신 안에서 살며시 마티앵리앵을 중얼거리면서 입 밖으로는 Sacred Code를 발음해 보세요. 두 문화가 얽히며 당신의 의식이 더욱 풍부해질 것입니다. 이론은 이쯤 해두고 다시 당신에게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당신은 왼손목에 520을 새긴 채 자신만의 운명을 실험하는 마법사이자 과학자가 되었습니다. 이 숫자를 늘 눈에 띄는 곳에 남겨두세요. 차 운전대 위에, 책상 위에, 심지어 꿈속에서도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 요청이 생길 때마다 종이 위에 520을 적고 우리에르를 부르며 세 번의 구절을 작게 속삭여 보세요. 이 패턴이 반복될수록 당신의 일상은 새로운 풍요의 이야기로 물들 것입니다. 실험의 결과를 기록하며 작은 성취라도 축하를 아끼지 마세요. 혹시 새로운 고객이 찾아오거나 수백만 원을 절약하게 되는 정보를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우연이 아니라 당신이 던진 의도의 파문입니다. 그리고 풍요를 나누세요. 기부나 지역 사회 프로젝트, 멘토링을 통해 베풀 때 그 풍요는 배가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진정한 번영은 오직 돈만으로 평가되지 않습니다. 건강, 인간관계, 창의성, 내면의 충만함 모두를 포함합니다. 자연 속 산책, 맛있는 식사, 의미 있는 대화를 위한 시간을 의도적으로 계획하며 당신의 몸을 영혼의 성전으로 대접하세요. 이처럼 의도와 행동, 그리고 자비가 어우러질 때 당신은 온전한 풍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펜을 손에 쥐고 혀에 의식을 얹어 당신만의 신화를 써 내려갈 준비를 하세요. 숫자를 새기고 빛을 부르고 구절을 읊으십시오. 그러면 세상은 당신의 새로운 풍요 이야기에 맞추어 한 걸음씩 움직이기 시작할 것입니다.